네, 하이브는 지금 중요한 국면에 서 있습니다. 지금 정말로 어떻게 보면 저점을 확인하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엔터주 중에서 가장 핫했던 종목이고 이슈도 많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서 여기 노란 선을 뚫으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서 반대로 꺾여가지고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냈습니다. 최근에 뭐 민희진 사태, 방시혁 사태, 그리고 뭐 뉴진스, 뭐 BTS 할 것 없이 논란이 계속 있었던 우리 엔터주의 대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지금 20일선을 돌파하면서 60일선을 찔러주는 이 자리가 정말 중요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중요한 분석을 할 텐데, 분석에 앞서서 멤버십 단타방 소개하고 분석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채널이고 커뮤니티에 가시면 이렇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단타방 소개와 그리고 이게 링크 가시면은 최근 추천주 급등 결과를 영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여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카페로 들어가는데, 멤버십 단타방 신나게 수익 인증 올렸잖아요. 우리 멤버십 단타방의 오랜 회원분이죠. 앤드류님. 네, 한번 보십시오. 진매트릭스 27.6%, 미코바이오메드 48%. 네, 그리고 뭐 한농화성, 뭐 MH 에탄올, 나노엔텍 17% 수익률 한번 보십시오. 자, 금요일날 수익 인증 알티캐스트 금요일날 들어가서 금요일날 나온 수익률입니다. 최근에 결과 있는 그대로 올려드렸기 때문에 이걸 직접 보시고 소림사와 한 달이라도 단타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가입 버튼 있으니까 가입 버튼 누르시고 단타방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입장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이전에 보이면, 자, 정말 우리가 중요한 걸 흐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자, 보시면 네, 60일선을 계속 찔러주죠. 여기 있는 주황색 선입니다. 60일선 돌파하려고 이전에 시도를 했어요. 5월달, 6월달. 그리고서 내려와서 조정을 받고 나서 다시 한번 시도를 합니다. 8월 29일, 8월 30일 시도를 했는데 맞고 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바닥을 두 번이나 쌍바닥을 찍는 형태의 그림을 만들어냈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치면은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에다가 포바닥, 파이브바닥이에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돌파하면요, 여기는 바닥이 되면서 지지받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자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얘 같은 경우에는 60일선을 돌파했을 때 강한 상승 충분히 만들어낼 수가 있고, 이전에 지금 보면은 개미들을 많이 털었습니다. 이러한 골파기, 그리고 골파기에서 나온 저점에서 나온 이러한 장대 양봉 군데군데 나왔죠. 여기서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바닥에서 주가가 싸다고 생각하니까 세력이 매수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훌륭하죠. 매수세 어떤 겁니까? 자, 투자자 매매 동향을 봤을 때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 최근 들어서 연속적인 매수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최근 일주일 동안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번 주 월요일부터 상승의 흐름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리고 일단 바닥에서의 장대 양봉과 그리고 이걸 이어주는 연속적인 단봉 금요일날 나왔죠. 그리고 5일선 추세 만들었기 때문에 여기 있는 19만원대까지 단기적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있고, 뚫어지면 뭐 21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습니다. 변곡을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바닥을 찍고 60일선을 뚫는 게 중요합니다. 뚫고 나서 횡보하다가 다시 가는 이러한 흐름을 기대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이브 지금 구간 바닥을 찍고 큰 상승을 하기 직전에 몸부림 기지개를 피는 그러한 흐름을, 움직임을 만들었다. 그렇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분석 영상에 가시면 하단에 링크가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타고 카페에 가시면은 이제 단타방 결과 그리고 운영 방법 이런 부분을 설명을 해놨습니다. 최근 좀 시장이 좀 정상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10% 이상 이제 급등을 금요일에도 결과를 보여드렸고요. 시장이 조금 이제 횡보하거나 정상이라면 상한가도 이런 식으로 자주 나오고요. 중요한 게 이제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 출발 지점에서 잡아내는 거. 단타를 하는데 최종 목표는 상한가. 최종 목표는 상한가를 노리는 단타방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타방 이름을 대장주 단타방이라고 이런 식으로 지었습니다. 카페에 한번 놀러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결과를 실제로 보여드렸고 8월달 그리고 9월달 계속 이제 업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